인간이 만약에 그 중심 인물이 그의 책임을 완수하지 못한다면 그는 하나님께서 목적하셨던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. 네, 보십시오. 세례 요한의 모습입니다. 하늘 부모님의 예정에 있어서 복귀 섭리의 중심 인물이 될 수 있는 조건은 어떠한 것인가를 봅시다. 네, 이렇게 부르심을 받는 중심 인물들은 어떠한 조건을 갖추어야 하는지요? 첫 번째로 그는 복귀 섭리를 담당한 선민의 하나로서 태어나야 합니다. 네, 선민, 조상의 선택된 백성 중에 하나로 태어나야 되고, 하나님께서는 수리적인 시대를 배경으로 의인을 선택하십니다. 노아나 아브라함은 노아는 천육백 년 만에, 아브라함 이천 년 만에. 그 의인은 선민과 하나님 사이의 의무와 축복의 계약을 세우게 됩니다. 그러한 중심인물로 선택받은 이들이 그렇게 되었었죠. 둘째로, 다음으로는 같은 그 선민 중에서도 선의 공적이 많은 선조, 조상의 후손이어야만 합니다. 네, 선민 가운데서도 저 선조의 공적이 많은 후손 중에 택함을 받는다는 것이죠. 선의 공적이 많은 선조의 후손.